안녕하세요. 연예계 이슈와 정보를 전하는 BBW 뉴스입니다. 현역가왕 막내 전유진과 김다현이 경연을 앞둔 소감을 전했다. MBN 현역가왕 공식 채널에는 단독 공개 준결승을 앞둔 막내들의 진솔한 토크 현역가왕 영상이 게재됐다. 해당 영상에는 준결승 경연을 앞두고 함께 식사하는 전유진과 김다현의 모습이 담겼다. 전유진은 순대를 좋아한다는 김다현을 보고 의외다라며 놀라워했다. 제작진은 두 사람에게 현역가왕 참여 소감을 물었다. 김다현은 재밌다. 다른 경연보다 분위기가 편해서 그 점이 좋다. 원래 몇 개월 동안 계속 그러려면 힘든데 그게 조금 덜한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좋다라고 말했다. 전유진은 새로운 도전이라서 힘들기도 많이 힘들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재밌었던 것 같다라고 답했다. 김다현은 방송 보니까 놀랐던 게 렌즈 도수를 낮은 걸 켜서 심사위원들이 안 보였다. 그런데 방송 보니까 웃고 계셨다라고 말하기도 했다. 이날 식사 중 한 시민이 다가와 김다현에게 어머니가 팬이시다라며 사진을 요청했다. 전유진은 저는 못 알아보시네요라며 서운함을 드러냈다. 그는 너 진짜 유명하구나라며 열심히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제작진은 참가자 중 원래 알던 이미지와 다른 가수가 있냐고 물었다. 김다현은 박혜신을 꼽으며 초반에 뵀을 때 말 안 하고 얼굴만 보고 차갑고 무서운 언니인 줄 알았다. 그런데 대화를 나눠보니까 엄청 착하시고 여리시고 상처도 많이 받고 순수하신 것 같다. 여린 소녀 같다라고 설명했다. 전유진은 마이진이 귀엽다며 진짜 설렌다. 완전 잘 챙겨주고 다정하다. 완전 홀리게 한다라고 말했다. 그는 무대에서 워낙에 독기 품은 모습만 봐서 어린 나이에 압박을 견뎌내면서 무대를 해나가는 게 보통은 아닐 거라고 생각한다. 저도 보통애는 아닐 거라고 생각했다라며 현역 가왕하면서 다현이 마니악이구나 그때 생각했다라고 김다현의 첫인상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했다. 제작진은 전유진에게 왜 댄스 장르를 선택했냐고 물었다. 두 사람은 현역가왕 준결승 1라운드 1-1 라이벌전에서 만났다. 댄스 장르를 선택한 두 사람은 대결을 통해 준결승 1라운드 점수 350점을 나눠 가져야 했다. 전유진은 짠 게 아니고 한 번은 붙어야 될 운명인가 보다라고 답했다.
김다현은 벌써부터 후폭풍이 예상된다라고 말했고 전유진은 누가 이기든 지든 차이가 안 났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였다. 1라운드 대결에서 김다현은 188점, 전유진은 162점을 받았다. 두 사람은 여기까지 왔는데 일본 꼭 같이 가자라며 결승에 함께 올라가자면서 결의를 불태웠다. 이와 관련 세기의 라이벌로 만나 자웅을 겨룬 김다현과 전유진이 방출 후보 위기를 딛고 결승전에 진출하기 위한 그야말로 극장 무대를 선사할 전망이다. 먼저 김다현은 그간 선보여온 특유의 성숙한 창법과 감성을 완전히 버리고 제 나이에 딱 맞는 신나는 MZ 트로트를 선보이며 또 다른 가능성을 내비친다. 여기에 전유진 역시 그간 숨겨온 자신의 트로트 스승을 깜짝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킨다. 전유진의 트로트 스승은 다름 아닌 외할머니로 전유진은 외할머니가 있는 대구의 한 시장을 찾아가 신곡을 처음으로 공개하고 시장 상인들 앞에서 깜짝 콘서트까지 벌이는 등 준결승전에 대한 열정을 터뜨린다. 무엇보다 두 사람이 무대를 마친 후 매우 까다로운 곡인데 이렇게 부르는 게 정말 대단하다. 아주 희한한 매력이 있다. 어마무시하다. 정말 대성할 가수라는 극찬이 쏟아졌던 것. 전유진은 준결승 1위, 김다현은 2위로 결승 진출에 성공했다.